보라색 원 방탄소년단 Jungkook 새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깜짝 등장. 팬들 설렘 플러스 궁금증 폭발. 보라색 원. 안녕하세요 K-팝 팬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바로 방탄소년단 정국이 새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했다는 소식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그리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별표 별표 최신 K-팝 소식 별표 별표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토끼 얼굴 Jungkook, Mnijungkook 계정으로 돌아오다. 칠월 십오일 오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풍처럼 퍼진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BTS 멤버들이 모두 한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다는 사실. 이 계정의 이름은 Mnijungkook. 아직 게시물은 한 개도 없지만 팬들은 이미 감지했습니다. 이건 정국이다. 그리고 몇 시간 뒤 정국은 위버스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직접 이 계정이 본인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계정명인 미정쿠크는 My name is Jungkook, 즉 내 이름은 정국이야 라는 의미라고 덧붙여 팬들에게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 깜짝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정국의 귀환을 반가워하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쓰레기통 오 점 이영영만 팔로워 계정 삭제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귀환. 정국은 원래 이천이십일 년 말에 개인 인스타그램을 개설해 약 오 점 이영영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며 글로벌 셀럽의 위엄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월 갑자기 계정을 삭제하며 많은 팬들이 놀랐습니다. 그 당시 정국은 해킹이 아니다 라며 인스타그램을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그냥 지웠다 고 설명했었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은 위버스 라이브를 통해 충분하다고 느꼈다고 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팬들과 더욱 넓은 플랫폼에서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던 걸까요? 결국 정국은 새로운 인스타그램 계정을 열며 소통 재개에 나섰습니다. 보라색 하트 지금까지 보셨다면 구독하셨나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 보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렀는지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비행기 제대 후 본격적인 활동 시동. 미국으로 떠난 방탄소년단. 정국은 지난 유월 십일일 드디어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다른 멤버들과 함께 칠월 초 미국으로 출국, 신곡 작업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소속사 하이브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이천이십육 년 봄에 새 앨범을 발표하고 전 세계를 도는 대규모 월드 투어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국의 이번 인스타그램 개설은 컴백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신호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골든 성공에 이은 솔로 앨범 기대감 위 화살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발매된 정국의 첫 솔로 앨범 골든은 전 세계 차트를 휩쓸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 영향으로 많은 팬들은 정국이 이번엔 새로운 솔로 앨범을 준비 중일지도 몰라 라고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정국이 새 인스타 계정을 통해 직접 콘텐츠를 올리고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한다면 그의 솔로 행보에 날개를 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라가는 그래프 정국 효과, 하이브 주가도 활짝. 정국을 포함한 방탄소년단의 컴백 소식은 소속사 하이브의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방탄소년단이 다시 뭉쳤다는 사실만으로도 세계적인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실감하고 있으며 정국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뜨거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체크 표시 마무리하며 정국의 인스타그램 계정 개설 소식은 그가 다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다는 신호이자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은 진심이 담긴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팬들에게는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고 앞으로 올라올 첫 게시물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정국이 어떤 콘텐츠로 돌아올지 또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네요. 말풍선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정국의 새로운 인스타 계정 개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보고 싶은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K-팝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보라색 하트.